일본 도쿄에 간다 고서점 거리가 있다면 서울 마포구에는 경의선 책거리가 있죠. 경의선 책거리는 작년 시월에 개장해 시민들의 사랑을 많이 받아왔는데요. 벌써 개장 일 년이 지나 경의선 책거리 일 주년 기념 행사가 개최됐습니다. 지난 이십칠일부터 이십구일까지 경의선 책거리 일 주년 기념 행사가 개최됐습니다. 작년 시월 이십팔일 첫 문을 연 경의선 책거리는 홍대입구역 육 번 출구에서 와우교까지 이백오십 미터 구간에 조성됐는데요. 열차 모양의 부스와 시민이 사랑하는 책 백선이 새겨진 조형물 등으로 일 년 동안 시민들의 사랑을 많이 받아왔습니다. 지난 이십칠일에는 마포구청장을 비롯해 여러 내빈들과 관련 공무원들이 참석한 가운데 개막식이 진행됐습니다. 이 행사에는 경의선 책거리 상징 조형물의 제막식도 함께 열려 일 주년을 기념했는데요. 뿐만 아니라 공모전 시상자들에게 상을 시상하며 마루 공연으로 멋지게 꾸며졌습니다. 특히 이번 축제거리 이백오십 미터 전체가 윤동주의 시와 글자로 뒤덮였는데요. 캘리그라피 부스도 함께 진행돼 많은 학생들에게 인기 있었습니다.
읽을 책도 많고 사람들이 많이 재밌게 할 수 있는 이벤트 많아가지고 많은 사람들이 오셔서 함께하면 좋을 것 같아요.
경의선 책거리가 일 년 동안 주민들의 사랑을 많이 받아온 만큼 앞으로 세계 최고의 독서거리로 거듭날 수 있길 기대합니다.